아이고, 마이장님, 아, 통화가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두 손으로 전화 받고 있습니다. 네. 아니, 카톡 보냈어? 아, 잠깐만. 아니, 아우님은 왜 막 카톡을 보내도 그냥 막, 우와, 역시, 예, 와, 멋지다. 야, 아우님은 그냥 막 기가 막히네.
맹심 없어. 교통사고 큰일 나는 데오다.
와, 어, 와, 진짜. 야, 아우님은 낭만이 있어. 내가 봐도 낭만이 있어.
맹심 없어.
어?
급하게 회전하는 데오다.
와, 멋지다. 어? 진정한 프론티어요, 프론티어. 야, 어? 아우님은 아니 즐겁게 즐기는 사람이야 보면. 응? 서프냐?
약 500m
아주봐.
어?
전방에
500m 앞 정보
아,
70km 과속 신호
수집 구간이오다.
아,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앞 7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 양. 맹심 없어.
아, 아.
잠시 후.